수익률이 높다는 말에 혹해서 사모펀드에 덜컥 가입했다가 집에 돌아와 가만히 생각해보니 너무 위험한 것 같아서 고민이신가요? 지금 필요한 것은 환불할 결심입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에는 청약 철회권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투자자가 투자성 상품에 가입했다가 일정 기간 내에 계약을 철회하겠다고 하면 금융투자회사는 별도의 수수료 없이 투자금을 돌려줘야 합니다. 물론 모든 투자성 상품을 환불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비금전 신탁, 고난도 금전신탁 계약이나 투자 일임 계약, 고난도 펀드에 한해서만 청약을 철회할 수 있고 공모주식형 펀드는 대상이 아닙니다. 고난도의 기준은 구조가 복잡해서 투자자가 이해하기 어렵고 최대 원금 손실 가능 금액이 원금의 20%를 초과할 정도로 투자 손실 가능성이 높은 금융투자 상품이 대상인데요. 계약을 체결한 후에는 최대 7일까지 청약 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회사는 청약 철회를 접수한 날부터 3영업일 이내에 돌려줘야 하고 만약 반환이 늦어졌다면 연체 이자까지 더해서 돌려줘야 합니다. 투자자 보호장치는 또 있습니다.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금융투자회사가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을 판매할 때 금융투자회사는 판매 과정을 녹취를 해야 합니다. 더불어 투자자가 심사숙고해 청약 결정을 내리도록 숙려기간에 해당하는 2영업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청약 의사를 표시하지 않는다면 자동적으로 계약은 미체결되고 투자금은 반환됩니다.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한 녹취 숙려제도 그리고 환불할 기회. 단 이 모든 것은 일반 투자자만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전문 투자자의 경우 엄격한 자기 책임 원칙이 적용되는 만큼 예외 대상입니다. 앞서 옵티머스 펀드 사태가 불거졌을 당시에 금융감독원이 옵티머스 펀드 보상과 관련해 일반 투자자와 전문 투자자를 구분해서 원금을 환불하도록 권고한 이유도 바로 자기 책임 원칙 때문이었죠. 이 때문에 NH투자증권은 옵티머스 사모펀드 일반 투자자 831명에게만 원금을 돌려주는 걸로 결정을 내렸고 전문 투자자들은 아직 소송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투자는 분명 철저히 개인의 선택이고 그에 따른 책임도 오롯이 개인의 몫이긴 합니다. 투자자를 위한 장치인 환불받을 권리도 있는 만큼 현명한 투자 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